부동산 쪽의 거의 끝판왕 아기곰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투자에 성공할 수 없다 그러는데요. 여러분들도 대박 칠 생각하지 마세요. 투자가 굉장히 사실 보면 재밌고 불안하지가 않아요.
쩐에 관한 모든 썰, 쩐썰의 오건영의 오건영입니다.
경제 각 분야 전문가를 모시고 궁금한 점에 대해 묻고 답하는 쩐썰의 고수 시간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부동산 전문가 한 분을 좀 모셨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을 사실은 저는 처음에 이제 부동산 얘기가 나올 때 이분은 먼저 모셔야 된다 생각을 했다가 이분이 부동산 쪽의 거의 끝판왕 이제 그런 분이셔서 실제 이분이 참 대단한 분이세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제 모실 분은 부동산 쪽 칼럼니스트시죠.
아, 네.
아기곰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기곰님 나오십시오.
지금 이제 집값이 떨어지는 가장 큰 원인은 집값은 언제나 오를 수 있고 떨어질 수가 있어요. 누가 와서 가르쳐 주지는 않는다고요. 그건 이제 본인들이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부동산이 굉장히 신기한 게 싸면 안 사요. 왜? 더 빠질까 봐.
자기소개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기곰입니다. 저 부동산 칼럼니스트고요. 재테크 불변의 법칙 저자입니다. 2002년부터 이제 활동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20년이 좀 넘었죠. 예, 지금 꾸준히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기곰이라는 이름을 특히 생각하셨던 이유가, 왜냐하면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08년도 금융위기 때 그때 부동산 가격 떨어졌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그때 저희 많이 보던 커뮤니티에 아기곰님 그 글이 돌았어요. 근데 이제 곰이라는 게 사실 마켓에서는 베어잖아요. 그러니까 베어 마켓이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러니까 약세론자가 뭐 또 어디 이상한 약세론자가 등장했다고.
그렇죠. 예. 반대죠, 주식시장하고. 예.
그렇게도 해석을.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그때 이제 너무 이제 이게 그때 완전히 비관이 판쳐서 이제 모든 게 끝났다였는데 이제 그 내용 자체가 예, 그렇게만 바라볼 게 아니다라는 다른 시각을 담아서 도는 글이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아기 곰이라고 하니까 다들 약세장이니까 별사람이 다 등장한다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이름을 따로 붙이신 이유가 있으셨나요?
특별히 이제 그때 뭐 큰 고민한 건 아니고요. 그때 제가 이제 썼던 커뮤니티가 이제 어떤 이제 신문사 밑에 있는 거기 있는데 거긴 다 필명을 쓰게 돼 있어요. 뭐라 할까 그때 옛날에 제 별명이 아기곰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 갖고 지금은 이제 <laughs> 나이가 들어서 아기곰이 아니라 이제 <laughs> 할아버지.
지금도 귀여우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나중에 제가 식사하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는데 하여튼 그때 그래가지고 생각난 게 아기곰, 그래서 아기곰 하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곰을 좋아하는 게 응원하는 팀이 이제 곰팀이고요. 두산 베어를 쓰고 그 저기 last name, 그러니까 한국 성이 문씨거든요. 문을 뒤로 읽으면 곰이잖아요. 이렇게 뒤집어버리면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중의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laughs> 예.
사실 아기곰님 하면 또 트레이드마크가 이 선글라스.
맞아요.
몇 개 정도 가지고 계세요?
뭐 이렇게 많이 갖지 않고요.
<laughs> 네.
한 3개 정도 갖고 있고요. <laughs> 예, 예. 딸내미가 이제 같이 가가지고 딴 거도 다 써봤는데 전부 다 아빠 이거 안 돼. 이거는 이거 저기 뭐야 뭐 너무 날라리 같아 막 그러고 다 안 돼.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만 이제 자기 마음에 든다 그래가지고 똑같은 거면 색깔 바꿔 깔 바꿔가지고 <laughs>
의상에 맞춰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깔 바뀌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사실 아기곰님의 이제 칼럼이나 이런 강의가 힘을 가지는 이유가 제 생각에는 이제 스스로도 개인 투자자이시기 때문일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사실 아기곰님 다른 강의나 이런 거 들어보면 저 우후죽순으로 생겨나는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 말을 좀 경계할 필요가 있고 그분들한테 그래서 얼마 벌었냐고 좀 물어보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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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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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사실 <laughs> 거의 투자의 구루 같으신 분인데 이런 자신감의 원천이 어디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사람들한테. 예, 예. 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회사 생활을 했는데 회사 같은 경우는 혼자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팀이라고 회사가 전체가 일하잖아요. 내가 아무리 똑똑하더라도 위에서 그게 아이디어가 끊길 수가 있고, 그런데 이 분야는 자기만 결정하면 돼요. 제가 이제 이 분야를 좋아하는 게 뭐 이걸 해가지고 돈을 벌고 뭐 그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이렇게 증명하는 하나의 활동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강의에서 그걸 보라는 게 뭐냐면은 그 사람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게 잘났으면 얼마나 벌었는데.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돈 많이 이렇게 물려받아가지고 부자 된 거 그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던 상태에서 자기 아이디어로 자기 노력으로 해가지고 점점 자산을 불리는 사람들은 강의를 하던 안 하던 그 사람들이 고수고, 그 사람들은 사실 그 사람들의 말이나 그 사람들의 행동을 따라할 필요가 있거든요.
보통 일반적으로 부동산이라는 시장이 또 주식하고 다른 게 민감도가, 대중적인 민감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예. 엄청 높죠.
그러다 보면은 약세론을 얘기하든 강세론을 얘기하든 어느 포지션에서든지 욕을 굉장히 <laughs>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욕을 많이 먹는 그런 좀 이제 포지션을 갖고 있는 데다가 민감도가 높으니까 오래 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근데 벌써 거의 20년이 되신 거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렇죠. 예.
20년 동안 이렇게 장수하시면서, 아, 장수라는 표현이 이상하네요.
예.
20년 동안 해오시면서 지금 이제 제 생각에는 부동산 쪽에는 굉장한 셀럽이 되신 것 같아요. 이런 셀럽이 됐다, 이런 쪽에 대한 뿌듯함 내지는 그런 어떤 기분 좋음 이런 거 언제 느끼시는지.
그렇죠. 그 20년 이상 저걸 하니까 이제 뭐 나름대로 저한테 도움받았던 분도 많고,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집이 여러 채이신 분들이 사가지고 더 오르는 것보다는 집이 없다가 내 집 마련해가지고 희망이 보일 때 그때 제일 저도 상당히 뿌듯하거든요.
네네.
아, 그래도 뿌듯하다. 내가 다른 분들한테 그래도 좋은 선한 영향을 끼치고 있구나라고 해가지고 그럴 때는 좀 뿌듯해요.
어렸을 때 이제 내 집 마련이나 이런 걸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나 사실 막막하거든요. 이제 인터넷 좀 보다가 이제 서점에 가서 책을 한 권 사는데 보통 그 책을 읽지 못해요. 무슨 소리인지도 모르겠고 일반적인 사람들은 우리 동네 뭐 메트로선이 들어와, 우리 동네 어디에 도로가 뚫려, 우리 동네 여기에 쇼핑센터가 들어와, 그러니까 집을 사야 해. 이렇게 굉장히 직관적인 스토리를 많이 따라가게 되지 않습니까? 물론 그게 의미가 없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러다 이제 컬럼을 보면서 참 많이 느꼈던 게 그런 것들 외에도 굉장히 수요나 공급이나 어떤 거시적인 데이터들 이런 것들을 버무리면서 공부를 참 많이 이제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부동산 초심자라면 올바른 부동산 공부라는 컨셉에서 생각했을 때 어떤 식으로 시작하면 좋을지 거기에 대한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투자에 성공하려면 제가 이제 그 강조하는 게 이제 세 가지를 반드시 알아야 된다. 세 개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투자에 성공할 수 없다 그러는데요. 첫 번째, 경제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예, 부동산 투자나 주식 투자나 경제 활동의 일환이기 때문에 경제를 모르고서는 정말 그 헛짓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상 누각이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제일 쉬운 게 사실 경제 공부거든요. 경제 공부는 이제 책 갖고 공부할 수 있고 유튜브나 이런 거 공부할 수 있는데 가장 쉬운 경제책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만화로 된 걸 찾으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경제만 안다고 되는 게 아니라 두 번째는 뭐냐면은 사람들의 심리를 이해해야 돼요. 예. 어차피 사람이 주식이든 집값이든 사람이 팔고 사는 거기 때문에 사람의 심리를 이해해야 되고요. 세 번째가 세상 사는 이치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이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사실 책이 잘 안 나오고 그런 거 이거 좀 시간이 좀 필요하고 많은 명상과 이제 고민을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라는 게 사실 고민의 싸움이에요. 어떤 사람이 10을 고민했으면 나는 15를 또는 20을 고민을 해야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갑자기 이제 지난 몇 년간 집값이 확 올랐잖아요. 또 이제 주가도 보면은 이제 2020년 3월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거의 2배 올랐잖아요. 2021년 6월까지 한 2배 정도 올랐잖아요. 그때 막 이제 뭐 이렇게 사가지고 막 올라. 그러면 자기가 마치 뭐 정말 투자의 귀재인 양, 투자의 신인 거라 그렇게 이제 착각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이제 사고 치는 거예요. 사고 치는 거라서 가만히 그때부터 이제 생각하는 거죠. 내가 이만큼 이 투자 수익을 낼 만큼 내 실력이 쌓였는가. 그렇게 아니라 그러면은 굉장히 자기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사고 치는 거고, 그게 아니라 난 정말 이만큼 수익을 받을 만큼 나의 실력이 갖췄어. 그럼 그 사람은 다음 기회에도 굉장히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대박 칠 생각하지 마세요. 대박 치려고 그러면 사고 쳐요. 계속 그러니까 대박이 아니라 중박을 계속 연속으로 터트려야 돼요. 예, 그러면 그 사람은 뭔가 알고 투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그 세 가지가 공감이 되는 게 이제 경제, 심리, 세상 사는 이치라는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린 게 전체적으로 공감을 하지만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많이 쏠리지도 않고 과열도 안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중박 정도 생각을 하면서 이제 어떤 뭐 집을 샀는데 부동산을 샀는데 저평가된 부동산을 샀죠. 아무리 봐도 저평가인데 영원히 저평가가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참 난감해지는 일이 벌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거기서 깨어나기가.
그럼 이런 건 어떻게 돌파할 수 있을까요? 이런 케이스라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수익률을 낼 때 이제 팔 때 자기가 그 팔 타이밍을 잘 못 잡아서 그렇다는데 사실 수익률은 살 때 결정되는 거예요. 좋은 걸 샀느냐 아니면 정말 그 이상한 걸 샀느냐에 따라서 그 결정되는 것 때문에 처음 살 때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데 투자 가치 있는 거는 뭐냐면은 앞으로 오를 거. 저 사람 정말 얄밉게 얘기한다. 그거 누가 몰라. 오를 거 사는 거 누가 몰라. 이제 오를 거는 뭐냐, 왜 오르냐 하면은 주식도 마찬가지, 부동산도 누군가가 내 집을 내가 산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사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가장 큰 키워드는 뭐냐, 누군가예요. 그러면 주택 같은 경우는 그 지역의 수요가 많아질 것인가 적어질 것인가. 근데 수요 같은 경우는요, 투자 수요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투자들, 소위 이제 투기꾼이라는 사람들이 확 들어가지고 올릴 수도 있잖아요. 올릴 수도 있고 또 나눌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걸 기대하면 안 되고요. 실수요. 실수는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 지역이 과연 실수요가 늘을 건지 안 늘을 건지. 그러면 실수요가 늘을 거는 가장 확실한 건 뭐냐면 일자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울에 내가 직장을 얻었는데 나는 울릉도가 너무 좋아. 울릉도가 마음이 편해. 그래서 난 울릉도에 살아가지고 서울로 출퇴근하겠어. 불가능하잖아요. 양질의 일자리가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 데인가. 그런 데는 시차를 두고 실수요가 늘어나거든요.
그런 어떤 실수요의 기회를 좀 포착을 하는 방법이나 그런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그거는 통계청이나 이런 데 다 나와요. 다 나와요.
아, 통계청.
<laughs> 거기 보면, 예, 왜 저는 이제 데이터를 굉장히 중요하시는 이제 저기 하는데, 이제 사실 데이터는 이제 과거치를 정리한 거기 때문에 미래치를 정리한 데이터는 없어요. 미래가 어디가 오를 거란 그런 데이터는 없잖아요. 그걸 다 과거치를 보고, 아, 그럼 이건 역사잖아. 그런데 우리가 역사를 왜 배워? 학교에서 역사를 왜 배우겠어요? 과거를 보고 과거에서 잘못을 우리가 안 하고 과거에서 잘하는 걸 하면서 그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설계하기 위해서 역사를 배우는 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과거에 이런 패턴을 가진 데가 올랐더라. 이런 패턴을 가진 데는 떨어지더라. 이걸 보고 똑같은 패턴이 똑같은 지역에서 발생 안 됩니다. 그러니까 딴 데서 하는 거예요. 제가 정말 실력을 갖췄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때는 뭐 제가 실력을 갖췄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평범한 그냥 회사에서 지금 조금 특출나게 이제에 밝은 이제 그런 사람이고 이제 제가 실력을 갖춘 건 IMF 때예요. 그러니까 IMF 때 정말 정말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집값이 오르는 원리, 집값이 떨어지는 원리. 그때는 책도 없었거든요. 부동산 관련 책도 없고 그거 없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왜 이런 데는 왜 오르는 것인가? 왜 이런 데는 왜 오르지 않지? 그런 또 양극화가 왜 벌어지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하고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 그러니까 너무 단기적으로 보지 마시고 그렇게 원리를 좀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원리가 어디서 또 재현될 것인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은 투자가 굉장히 사실 보면 재밌고 불안하지가 않아요. 예, 그런데 너무 그 결과만 보려고, 그러니까 밑에 뿌리가 있고 줄기가 있으면 열매는 당연히 맺는 거거든요. 그래서 뿌리가 있고 줄기가 있으면 아, 이거는 시간이 지금 문제지 가을만 되면 열매가 맺을 거라는 자기가 확신이 있으면 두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지나가던 내가 열매를 주웠어. 땅에 흐른 거는. 그건 다음에 언제 주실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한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본론으로 <laughs> 들어가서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 상황에 대한 말씀을 한번 좀 들어볼까 합니다.
4억짜리가 5억 되면 집을 살라고 그래요. 금리 인상하고 집값과의 상관관계는 그렇게 이게 밀접하지가 않아요. 우리나라는 이제 그 주택이 부족한 나라가 아니에요.